날씨가 쌀쌀해지면서 다들 난방 가동하실 텐데 그러다 보니 실내가 건조하지 않으세요? 이럴 때 가습기 하나 장만해야 하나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러다 문득 드는 생각이 굳이 가습기를 써야 하나 싶은 거죠. 그냥 집에 있는 빨래 널면 되는 거 아닌가? 어차피 둘 다 공기 중에 수분 공급하는 건 똑같잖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꽤 다릅니다. 둘 다 공기 중에 수분을 공급하긴 하지만 실사용 관점에선 지속성, 가용범위, 위생성 이 세 가지 포인트에서 결정적인 차이가 있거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왜 굳이 가습기를 써야 하는지 하나씩 탐구해 볼까요? 첫 번째로 지속성의 급이 다릅니다. 빨래도 수분을 공급하긴 해요. 근데 언제까지? 딱 수분이 날아가 버릴 때까지만요. 예를 들어 실내 온도 20도 기준으로 보통 3, 4시간이면 빨래에 남아있던 수분이 대부분 증발해버려요. 그래서 눈에 보이기엔 아직 축축한 빨래 같아도 공기 중으로 퍼질 수 있는 수분은 이미 빠져나간 상태예요. 결국 이 상태의 빨래는 더 이상 가습 역할을 못하는 젖은 천조각일 뿐인 거죠. 반면에 가습기는 설정해둔 시간 동안 원하는 습도만큼 꾸준히 수분을 공급해줘요. 특히 요즘 제품들은 취침 모드, 타이머 기능, 자동 습도 유지 기능까지 있어서 밤새 쾌적한 실내 습도를 유지할 수 있어요. 정리해보면 빨래는 한 잔의 물이라면 가습기는 계속 공급되는 정수기인 셈이죠. 두 번째로 가용 범위가 달라요. 빨래는 빨래가 걸린 그 주변 근처 한정이지만 가습기는 공간 전체를 커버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방 한쪽 면에 빨래를 널어두고 습도계를 측정하면 그 주변 일대만 미세하게 습도가 올라가는 경우가 많아요. 구조가 복잡한 집이면 빨래의 수분은 벽 뒤, 가구 뒤 같은 사각지대까지 잘 퍼지지 못해요. 뭐 원룸 정도는 괜찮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일반 가정집처럼 공간이 나뉘어 있으면 빨래가 널어진 곳에서 생긴 습도가 집 전체로 균일하게 퍼지기 어려워요. 반면 가습기는 다릅니다. 내부 팬 설계와 공기 흐름 구조 덕분에 방 전체, 심지어 거실까지 수증기를 퍼뜨릴 수 있는 제품들이 많거든요. 특히 가습기에 상부 분사형, 회전팬, 분사각 조절 기능 같은 기술들이 가습 범위를 넓혀주고 공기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줘요. 그래서 일정 시간만 틀어도 방은 물론 집안 전체의 습도를 좀 더 고르게 유지할 수 있는 거죠. 참고로 실내 적정 습도 범위는 보통 40에서 60% 수준으로 권장되는데요. 이 구간을 유지하면 가장 쾌적하고 피부 건조나 호흡기 질환도 예방할 수 있어요. 이때 가습기는 이 목표 습도 범위를 직접 설정할 수 있어요. 이건 분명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저는 이 세 번째가 가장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빨래든 가습기든 수분을 공급한다는 점은 같지만 위생 관점에선 큰 차이가 나거든요. 예를 들어 실내에서 빨래를 말리면 집안에 떠다니던 미세먼지, 집먼지 진드기, 곰팡이 포자 등이 빨래 표면에 들러붙을 수 있어요. 특히 추운 겨울에는 결로 현상까지 더해져서 오히려 실내 공기 질이 떨어질 수도 있고요. 예컨대 장마철에 빨래 말리면 쉰내나 눅눅한 냄새가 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게 바로 공기 중 수분에 미생물이 번식하면서 생기는 현상이에요. 정리하면 빨래가 젖어있는 상태라는 건 수분만 있는 게 아니라 미생물에게 먹이, 습기, 시간이라는 세트 메뉴가 제공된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죠.
반면에 가습기는 위생관리 측면에서 장점이 많아요. 예를 들어 가열식 가습기는 물을 끓여 수증기로 만드는 구조라 고온 살균 효과가 있는데요. 그래서 가습기 내부의 물때나 세균 번식이 상대적으로 적어요. 또 요즘 나오는 제품들은 세척 편의성까지 고려해서 위생적인 설계도 잘 되어 있고요. 물론 가습기도 무조건 만능은 아닙니다. 그냥 작동만 시키면 안 되고 주기적인 청소나 물교체는 필요하지만 빨래에 비해서는 훨씬 체계적이고 간편하게 위생관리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해요. 특히 평소에 알레르기나 호흡기 질환이 있는 분, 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집이라면 가습기로 습도관리부터 위생관리까지 좀 더 간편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점이 더 안정적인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그냥 빨래 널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은 앞선 세 가지 이유를 고려하면 꽤나 아쉬운 선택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굳이 가습기를 써야 할까? 라는 질문에 네, 써야 합니다 라고 답하고 싶어요. 하지만 여기서 두 번째 고민이 시작돼요. 그래, 가습기 써야 되는 건 알겠는데 그럼 도대체 뭘 사야 되지? 초음파, 가열식, 기화식 종류도 너무 많고 가격도 천차만별이라 괜히 잘못 사서 후회할까봐 망설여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가습기 종류와 꼭 알아둬야 할 구매 포인트를 핵심만 쏙쏙 뽑아서 알려드릴게요. 가습기 종류별로 장단점이 뚜렷한 만큼 결국은 내 상황과 예산에 맞게 고르는 게 중요해요. 가장 기본적인 가습기 종류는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첫째, 초음파식. 말 그대로 물을 붕 진동시켜서 안개처럼 분사하는 방식이에요. 가습기 중에 제일 싸고 빨라요. 다만 물속 세균까지 그대로 분사될 수 있어요. 그래서 물을 자주 갈아주고 세척을 꾸준히 해줘야 위생 걱정을 줄일 수 있어요. 귀찮다고 방치하면 오히려 세균을 공기 중에 뿌리는 격이죠. 두 번째로 가열식이 있어요. 이름 그대로 물을 끓여서 뜨거운 수증기를 내보내요. 뜨거운 수증기라 세균 번식이 적고 따뜻한 수증기로 쾌적함도 올라가요. 대신 물을 가열하려면 전기를 계속 돌려야 하잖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전력 소비가 높아요. 또 고온 수증기로 인한 화상 위험이 있긴 한데 요즘엔 저온 가열식 모델도 있어서 이 부분은 제품 선택으로 충분히 보완할 수 있어요. 셋째, 기화식입니다. 자연 증발되는 수분을 바람으로 날리는 방식이에요. 습도가 과해질 걱정이 적고 공기 흐름이 자연스러워요. 대신 속도가 느려요. 성질 급한 분들은 답답할 수 있어요. 하지만 조금만 인내심을 가지면 가용 범위는 넓고 장시간 사용해도 성능이 안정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복합식이 있어요. 이건 종류가 다른 가습기의 장점들을 이것저것 조합한 하이브리드형 가습기예요. 일단 상황에 따라 모드 전환이 가능해서 여러 환경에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근데 그만큼 비싸요. 비싸서 망설이게 되는 게 단점인 거죠. 자, 가습기 종류는 어느 정도 감이 오셨죠? 근데 진짜 중요한 한 가지가 빠졌어요. 그래서 어떤 기준으로 골라야 후회를 안 할까를 고려해야 한다는 거죠. 제가 핵심만 딱 정리해 드릴게요. 가습기 살 때는 이 5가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첫째, 물통 용량. 둘째, 세척 편의성. 셋째, 살균 위생기능. 넷째, 소음 수준. 다섯째, 소비전력.
가장 먼저 따져야 할 건 가습 용량을 좌우하는 물통 크기입니다. 물통이 너무 작으면 자다 말고 꺼져요. 그렇다고 또 너무 크면 무겁고 청소가 귀찮아서 관리하기 번거롭고요. 제 생각엔 딱 이 기준을 잡고 선택하시면 돼요. 일단 원룸이나 개인용 공간은 1.5에서 2리터 정도, 거실이나 가족용은 3리터 이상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만일 물 보충 자체가 귀찮으신 분들은 자동 급수가 되는 제품이나 대용량을 고르세요. 근데 가습기 성능이 아무리 좋아도 청소가 불편하면 결국 잘 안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로 세척이 편해야 해요. 또 아까 빨래와 가습기의 결정적 차이가 위생이라고 했었는데 위생도 결국은 청소의 편리함이 좌우해요. 그래서 손이 잘 들어가는 개방형 구조인지 부품이 완전 분리되는지를 꼭 확인하세요. 세 번째로 살균 위생 기능입니다. 이건 특히나 초음파식 사용할 때 무조건 보셔야 돼요. 아까 초음파는 물속 세균까지 분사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살균 기능을 갖추고 있어야 돼요. 예를 들면 자외선 살균 램프가 탑재되어 있는지 혹은 항균 필터나 은이온 코팅 처리가 되어 있는지 봐주세요. 네 번째로 소음. 가습기는 보통 수면 시간대에 오래 쓰게 되는데 이때 계속 우웅 우웅 소리가 나면 숙면이 방해될 수 있어요. 그래서 25에서 30데시벨 이하 소음을 가진 제품을 고르세요. 아니면 제품 스펙에 저소음 모드나 취침 모드가 있으면 좋아요. 마지막은 소비 전력입니다. 가습기 좋다고 매일 몇 시간씩 생각 없이 틀면 전기요금 폭탄 맞을 수 있어요. 이해를 돕기 위해 가습 방식별로 전력 소모를 비교해 볼게요. 보통 초음파식은 20에서 30W, 가열식은 200에서 300W, 기화식은 10에서 20W 정도인데요. 이걸 하루에 8시간씩 한 달간 돌린다고 가정하면 초음파 기화식은 월 2, 3천원대, 가열식은 최대 7, 8천원대까지 나올 수 있어요. 제품 가격만큼이나 유지관리비도 생각보다 만만치 않아서 꼭 따져봐야 해요. 특히나 물을 끓여서 수증기로 가습하는 가열식일수록 신경 써서 살펴보세요. 자, 그럼 오늘의 가전탐구 영역 정리해볼까요? 빨래와 가습기를 비교해봤을 때 단순히 수분을 공급하는 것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걸 알았죠. 얼마나 오래, 얼마나 넓게, 얼마나 위생적으로 수분을 채워줄 수 있느냐를 고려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굳이 가습기를 써야 하나? 라는 질문에 써야 한다고 답한 거고요. 다만 어떤 가습기를 어떻게 고를 것인가는 또 다른 탐구 영역이에요. 그래서 가습기의 종류와 가습기 구매할 때 꼭 따져야 할 기준을 알려드렸는데요. 물통 용량, 세척 편의성, 위생 살균 기능, 소음 수준, 소비 전력 요 5가지만 잘 챙겨도 실패 없는 가습기 선택이 가능할 겁니다. 물론 꼭 비싼 걸 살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무조건 가습기를 써야 하나? 물으신다면 사실 정답이 없기도 하고요. 결국은 예산, 공간, 가족 구성, 생활 패턴을 고려해서 나에게 맞는 가습기를 고르는 게 가장 현명하고 스마트한 선택이 아닐까요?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해요. 요즘 가습기는 단순한 수분 보충의 역할을 넘어 건강과 쾌적함을 챙기는 생활 필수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질문을 드리면서 마무리 지어볼까 합니다. 지금 내 공간, 내 생활엔 어떤 가습기가 맞을까? 오늘의 가전탐구 영역 가습기 탐구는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평소에 이건 꼭 써야 해? 하고 궁금했던 가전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이 다음 편 탐구 영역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가전탐구영역 탐구활동 끝!